26번 문제는 기관의 종사자가, 자, 이 기관을 물어보는 건데요. 기관의 종사자가 그 직무를 수행하면서 청소년 근로자에 대한 최저임금법이나 근로기준법 등 노동관계 법령의 위반 사항을 알게 된 경우 청소년 기본법상 근로감독관에게 의무적으로 신고해야 할 기관, 여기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기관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이 여기 있는 청소년 근로자에게 노동관계 법령에 위반된 사항을 알게 되었다. 그럴 때 대개 이제 고용복지센터의 근로감독관이란 분들이 계시잖아요. 여기에 이제 의무적으로 신고를 해야 되는 그러한 기관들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1번부터 쭉 보았을 때 좀 느낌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좀 있죠. 느닷없는 협회가 하나 나옵니다. 이 협회라고 하는 것은 뭐 여기 한국청소년 수련시설 협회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수련시설이 이렇게 함께 모여있는 어떤 일종의 집합체를 이제 협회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이 협회는 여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협회는 좀 거리가 멀다라고 우선 생각을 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동복지시설입니다. 여러분, 아동복지시설은 아동복지법상 시설인데요. 그 아동의 나이가 18세 미만입니다. 18세 미만은 청소년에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동복지시설 해당됩니다. 왜 느닷없는 아동이야? 이게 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주배경 청소년 지원센터, 청소년 복지지원법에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여기도 해당되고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이라고 하죠. 자, 여기에서 근무하는 사람도 마찬가지 신고해야 될 기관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은 기본 중에 기본이겠죠. 여기에 해당되는 기관의 종사자도 마찬가지 신고해야 될 부분에 해당됩니다. 자, 답을 해결했습니다. 답은 1번 한국청소년 수련시설협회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또 어떠한 기관들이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뭘까요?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있겠죠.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1388 청소년 상담전화 있잖아요. 거기에서 근무하신 분들도 해당될 수 있겠죠. 자, 1388 청소년 상담 전화에서 근무하신 분들도 해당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청소년 복지시설도, 아동복지시설이 있으니까 청소년 복지시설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청소년 복지지원법에 보면 청소년 복지시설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쓰지 않겠습니다. 청소년 쉼터, 청소년 자립지원관, 청소년 치료재활센터, 청소년 회복지원시설이 있습니다. 이건 뒤에 나오기 때문에 제가 쓰지 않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청소년 복지시설인데요. 이 네 가지의 시설에 해당되는 기관의 종사자는 이러한 청소년 근로자에 대한 노동관계법령의 위반사항을 알게 되었을 때는 근로감독관에게 신고해야 되는 의무자가 됩니다. 답은 1번입니다. 해설이 길면 해설을 참고해서 보아드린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해설이 두 가지가 있는데 실력 따지기를 잠깐 보겠습니다. 근로청소년의 보호를 위한 신고 의무가 나와 있습니다. 청소년의 근로와 관련하여 근로기준법, 최저임금법 등 노동법의 위반 사실을 알게 된 경우는 그 사실을 고용노동부 장관이나 근로감독관에게 신고할 수 있는데요. 대개 여기서는 이제 근로감독관으로 나온 것입니다. 의무신고기관이 있습니다. 이제 이게 출제가 된 건데요. 상담전화, 한국청소년상담복지개발원, 상담복지센터, 이주배경 청소년지원재단, 청소년복지시설의 장과 종사자, 청소년복지시설만 아시면 돼요. 꿈드림, 아까 말씀드렸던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가 되겠습니다. 아동복지시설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신고인의 인적사항을 공개하지 않고요. 이를 공개하거나 보도한 자는 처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신고자는 보호받을 의무도 있고 보호해야 됩니다. 자, 27번 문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기본법의 내용입니다. 1991년에 제정된 거 알고 계시죠? 자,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첫 번째, 청소년 육성의 모든 영역에서 청소년의 기본 인권은 존중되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이 모든 영역이 바로 이제 청소년의 세 가지가 나와요. 대개 청소년 복지와 청소년 활동과 청소년 보호요. 자, 이러한 것의 모든 영역에서 청소년의 기본 인권은 존중돼야 됩니다. 제5조의 1항에 있습니다. 청소년 기본법 제5조 1항에 있다. 자, 2번 청소년 육성에 관하여 다른 법률에 우선시하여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청소년 육성에 대한 것은 기본법이 우선적으로 적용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는 제4조의 1항입니다.
제4조의 1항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청소년의 자치권 확대를 명시하고 있는데요. 이 자치권은 청소년의 의사 결정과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풀어드리면 청소년이 의사 결정에 참여할 권리입니다. 청소년이 의사 결정에 참여할 권리를 자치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청소년 본인과 관련된 의사결정입니다. 본인과 관련된 의사결정에 참여할 권리가 있다. 자, 자치권의 확대를 명시하고 있는 것은 제5조의 2입니다. 제5조의 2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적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지문이 문제가 있는데요. 청소년 육성의 1차적 책임은 사회에 있다가 아니라 가정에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가정에 있다. 1차적 책임이니까 가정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제6조의 1항에 있습니다. 제6조 1항에 있다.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청소년 육성에 필요한 법적, 제도적 장치를 국가와 지자체가 당연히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거는 제8조의 1항에 있습니다. 국가와 지자체의 책무 이런 것이 나오죠. 법조문에 보면. 그래서 제8조의 1항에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십시오. 자, 우리는 이제 그 심화학습 내용을 볼 건데 우선 답을 좀 해결할게요. 답은 4번이 됩니다. 청소년 육성의 1차적 책임은 사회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자, 심화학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론서가 없기 때문에 이런 법조문을 좀 봐놓으셔야 돼요. 청소년 기본법이 나왔고요. 청소년 육성 이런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청소년 기본법은 청소년에 대한 법적 사항을 담고 있는 법입니다. 모든 상황에서 청소년의 기본적인 인권이 존중되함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제5조의 1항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청소년 육성입니다. 청소년 활동을 지원하고 청소년 복지를 증진하며 근로 청소년을 보호하는 한편, 자, 이게 나오잖아요. 활동이 나오고 복지가 나오고 보호가 나오죠. 이게 큰 세 가지의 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편 사회 여건과 환경을 청소년에게 유익하도록 개선하고 청소년을 보호하여 청소년에 대한 교육을 보완함으로써 청소년이 균형 있는 성장을 돕는 것, 청소년의 균형 있는 성장을 돕는 것이 바로 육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의 기본적 인권은 나오죠? 밑줄, 활동, 복지, 보호 등 청소년 육성의 모든 영역에서 존중돼야 되고, 그 다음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가정은 청소년 육성에 관해 1차적 책임이 있음을 인식하고 따뜻한 사랑과 관심을 통해 청소년의 개성과 자질을 바탕으로 자기 발전을 실현하고 국가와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책임을 다하는 후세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기본적인 인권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청소년 육성 정책은 여성가족부 장관이 관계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하여 항상 청소년 주무부처는 여성가족부입니다. 머릿속에 기억해 주시고요. 자, 총괄 조정하고 국가는 청소년 육성에 대한 기본계획을 5년마다 수립해야 됩니다. 대개 이 기본계획이 나오면 기본계획이든 종합계획이든 이런 것들이 나오면 대개 5년마다입니다. 숫자 좀 조심해야 되니까 자, 5년마다다 라고 정리할 수 있어요. 자, 기본계획 나오거나 종합계획 나오면 5년마다 수립해야 한다라고 돼 있는데, 자, 우리가 청소년 보호법에 보면 보호 종합계획이란 게 있어요. 청소년 보호 종합계획, 청소년 보호 종합계획. 자, 이 종합계획 나왔는데 이 녀석은 3년마다예요. 이 녀석은 3년마다. 이런 것들이 좀 독특한 녀석들이니까 알아두실 필요가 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청소년의 능동적이고 자주적인 주인의식을 고취하고 청소년 육성을 위한 국민의 참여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청소년의 달은 매돌달 5월달입니다. 아셨죠? 청소년의 달, 청소년 축제 같은 경우도 5월달에 많이 있죠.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청소년단체의 조직과 활동에 필요한 행정적인 지원을 할 수 있으며 예산의 범위 안에서 그 운영활동 등에 필요한 경비 일부를 보조할 수 있습니다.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청소년의 가출 및 비행을 예방하고 이들의 건전한 사회복귀를 돕기 위해서 필요한 복지적 지원을 제공하고 청소년에게 유해한 매체물과 약물 등이 유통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됐습니다. 여기까지. 자, 27번의 답은 4번입니다. 자, 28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로넣기입니다. 숫자네요. 자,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청소년 복지 지원 법령상 여성가족부 장관은 청소년의 건강증진에 대한 것이 청소년 복지지원법에 있어요. 체력 향상, 시책 수립을 위해서 청소년의 건강 및 체력 기준을 몇 년 이내의 기간마다 새로 설정해야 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청소년의 건강한 기준, 청소년의 체력 기준을 몇 년의 범위 내에서 새롭게 설정하느냐 이거죠. 자, 이것은 5년입니다. 5년 이내의 기간마다 새롭게 설정해야 한다.
5년마다가 아니에요. 5년 이내의 기간마다입니다. 그래서 5년 이내이기 때문에 뭐 3년 정도 있다 할 수도 있고 2년 정도 있다 할 수도 있고 그러겠죠. 5년 이내의 기간마다 새로 설정하는 겁니다. 답은 1번이고, 자, 그러면 이것이 어디에 있느냐? 시행령 제3조에 있는 겁니다. 청소년복지지원법, 청소년복지지원법 시행령 제3조에 보면 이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시행령의 문제가 출제가 된 겁니다. 자, 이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건강 증진과 그 다음에 체력 향상을 위한 것이니까 건강의 기준과 체력의 기준, 이것을 새롭게 설정할 때 몇 년 이내의 기간, 5년 이내의 기간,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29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 지원에 관한 법률인데요. 자, 2014년에 제정이 됐죠. 근거하여 3년마다 실시되는 것이 이겁니다. 학교 밖 청소년 실태조사인데요. 내용을 모두 고른 것은 입니다. 자, CF 청소년 기본법에 보면, 청소년 실태조사란 것도 있어요. 청소년 실태조사도 몇 년마다? 3년마다 합니다. 이것도 3년마다고, 학교 밖 청소년 지원에 관한 법률에 보면 학교 밖 청소년 실태조사도 3년마다 실태조사합니다. 두 가지 숫자가 같기 때문에 같이 엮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학교 밖 청소년은 아시죠? 뭐 학업을 좀 중단한 청소년, 예전에는 학업 중단 청소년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학교 밖 청소년이란 명칭으로 사용합니다. 자, 실태조사의 내용에 어떤 것이 들어갈까요? 학교 밖 청소년의 진로 부분, 그 다음에 학교 밖 청소년의 가족관계와 친구관계, 학교 밖 청소년의 경제 상태, 학교 밖 청소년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 상태, 이 모두 다 실태조사 내용에 포함됩니다. 네 가지 모두 다 포함됩니다. 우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5번으로 답을 처리하시면 되고요. 이것은 뭐 여러분들에게 심화학습으로 넣어드렸어요. 자, 거기 내용을 보시면 학교 밖 청소년 지원에 관한 법령에 따른 실태조사인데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에 관한 법률은 학교 밖 청소년의 현황, 실태를 토대로 학교 밖 청소년의 지원 정책 수립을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하겠죠. 당연히 전국 9세 이상 24세 이하 학교 밖 청소년을 대상으로, 자, 여러분 이 학교 밖 청소년 지원에 관한 법률에서 이 청소년의 나이가 있어요. 청소년의 나이는 9세 이상 24세 이하입니다.
대개 9세 이상 24세 이하 법률이 세 가지예요. 청소년 기본법에 있고요. 청소년 복지지원법에 있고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에 관한 법률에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바로 9세 이상 24세 이하거든요. 그러니까 학교 밖 청소년 실태조사도 9세 이상 24세 이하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구조화된 질문지를 활용해서 자기기입식 설문, 심층 면담을 통해 다음과 같은 내용을 조사합니다. 자, 이제 금방 쭉 읽었던 게 나올 겁니다. 2번 별표. 자, 학교 밖 청소년의 학업 중단 시기. 플러스 학업 중단 시기. 여기 학업 중단 시기 없잖아요. 학업 중단 시기. 학업 중단 시기와 그 원인. 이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학교 밖 청소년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 상태. 리을에 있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의 가족, 친구 관계, 경제 상태. 니은과 디귿에 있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의 진로 기억에 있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의 지원 프로그램 활용 현황. 그냥 쓰겠습니다. 이렇게 지원 프로그램 활용 현황, 얼마나 활용하고 있는지, 자, 그런 것도 실태조사할 수 있겠죠. 학교 밖 청소년 지원을 위한 프로그램이 많이 있잖아요. 이 프로그램들을 이 청소년들이 얼마나 활용하고 있느냐, 그걸 보는 겁니다. 그 밖에 학교 밖 청소년의 현황 및 실태 파악에 필요한 사항인데요. 여기까지만 더 알아놓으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3번 학교 밖 청소년이 어떤 청소년인가 나왔네요. 별표 하나. 자, 거기에 보면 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그런데 3개월 이상 결석하는 것도 학교 밖 청소년입니다. 3개월 이상 결석, 거기에 위에다 쓰세요. 6개월 이상 X입니다. 6개월이 아니라 3개월 이상입니다. 대개 이 6개월로 많이 출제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틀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3개월 이상입니다. 제적 처분이나 퇴학 처분을 받고 학교를 다니지 않는 청소년, 이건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럴 때 우리가 학교 밖 청소년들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 번째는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에서 실시한 실태조사, 2018년의 실태조사 결과를 넣어드렸는데요. 자, 거기 보면 뭐 1번, 2번, 3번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1번은 그냥 안 보셔도 돼요. 왜? 학교 밖 청소년 실태조사가 3년마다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것이 나왔고, 그 다음에 그 결과를 공표한다는 것이 나왔으니까요. 자, 2번은 실태조사 중에 학업 중단 현황, 이거죠, 이거. 학업 중단 현황에 대한 부분이니까 당연히 교육부 장관과 협의해서 실시하는 게 좋습니다. 실태조사에 필요한 경우 관계행정기관의 장, 지방자치단체 장, 공공기관의 장, 그 밖의 관련 법인 단체에 대해 필요한 자료 제출 또는 의견 진술을 요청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진행했고요. 이제 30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